소형 맞잖아. 평면 위에다가 선을 긋는 거니까.
자, 조용할게요. 조용히 하세요. 자, 일단 그거 위에다가 별을 5개 해놓으세요. 연립방정식의 해와 그래프.
네.
5개요?
5개.
7, 4 언제 나와요?
이거는 고등학교 내내 써먹을 거예요. 중고등학교 내내. 계속 써먹을 거예요. 엄청 중요합니다.
3, 4,
5. 됐어요? 자.
6, 7. 따옴표 같이 생긴 건 뭐지?
연립방정식?
됐죠? 자, 잘 봐. 얘는 연립방정식이죠.
네.
어떻게 구하더라?
그러면 얘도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이고 얘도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이야. 미지수가 두 개인, 빨리 들으세요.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은 뭘로 바꿀 수 있다? 1차 함수로 바꿀, 1차 함수로 바꿀 수 있다.
부등식 I.
아, 그쵸? 2교시 때. Y는 뭐예요? 오늘 좀 진정. 자, y는 뭐예요?
마이너스 x
네.
마이너스 x 더하기 3.
더하기 3.
여기는 y는 뭐예요?
Y는
이거를 이쪽으로 옮긴다고 생각해. 그럼 y는
X, X 더하기
X 더하기 1.
그치, x 더하기 1이지.
와우.
자, 이제부터 시작. 자, 이 두 개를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요? 없어요? 두 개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죠?
있어요. 겠.
네, 좋겠.
이것도 그리자. 일단 정확하게 그리기 위해서 x절편, y절편 이용할게요.
예.
y절편은
3.
3
3. X절편은 뭐가 0일 때 값이야? y가 0일 때 값이지?
Y
아이고.
X절편 3이에요.
그러면은 x절편은 3이죠?
예.
그러면 그래프는 이거죠?
오, 예쁘게 그려졌다, 이 정도.
아, 그래요?
이번에는
오, 이거
와.
깔끔한데요?
중요한 개념이라 선생님도 신경 좀 썼어. 신경 써야 돼.
와, 와.
발전기를 걸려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얘는요?
나머지는 다.
Y절편은 얼마예요?
1.
1. 여기? 그 다음에 x절편은 y가 0일 때 값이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 예. 이렇게? 응. 됐죠?
잘 그리시는 거 아닌가요?
됐어. 이 정도면. 됐어요? 응.
예. 어? 크로스한지 좀.
자, 이제 중요한 얘기 할 거예요. 떠들지 마시고. 그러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 이거죠. 그러면 여기 있는 점들은 전부 다 이걸 만족하는 점들이죠.
예.
그럼 이걸 만족한다는 거는 결국 이걸 만족한다는 거지.
예.
이해돼요? 자, 여기 있는 점들은 전부 다 뭘 만족해요? 여기를 만족하죠.
A
맞아요? 그 다음. 자, 이 식을 만족하는 점들은 전부 다 뭐예요? 요 점들이죠. 요 점. 여기 있는 점들이죠?
예.
그럼 이 식을 만족하는 애들은 뭐예요? 이 식을 다 만족하죠.
예.
됐어요?
자, 그러면은 일단 직선 두 개가 만날 때 이 서로 만나는 이 점을 뭐라 그러는 아는 사람? 교점이라고 그러지, 교점. 응? 교점. 만나는 교점.
이거 하나의 약인데.
그치? 교점. 그럼 여기서 교점은 어디야?
네.
교점은 여기 있지.
저기요.
예.
그러면 이 교점은 요 식을 만족해, 이 식을 만족해요, 안 해요?
X1Y 해요.
하죠. 그 다음에 이 점은 이 직선 위에도 있으니까 이 식도 만족하죠.
예. 예.
다시 이 점은 어디 위에 있으니까? 요 직선 위에 있으니까 요 식도 만족하고, 이 점은 여기 위에, 이 직선 위에도 있으니까, 이 직선 위에도 있으니까 이 식도 만족하죠.
네. 그렇죠.
그럼 이 식과 이 식을 둘 다 만족하죠.
네.
유정아, 끝까지 보세요. 중요한 얘기라고 그랬어. 그러면은 1번식하고 2번식을 둘 다 만족하는 게 여기죠.
예.
그럼 이 점은 뭐예요? 이 연립방정식이 뭐야? 1번식과 2번식을 둘 다 만족하는 해입니다.
아, 해.
해.
그러니까 저걸 풀어야 되는 거죠.
이거의 교점은 뭐예요? 연립방정식의 뭐예요?
해.
예.
해입니다.
선생님,
그러면은 저게 몇 컴마 몇인지
그게 돼.
1,2야.
되는구나.
그러면은 이게 몇 컴마 몇인지 알고 싶잖아.
아니요.
알고 있어요.
그치? 만일 문제에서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나왔어? 이렇게 나왔어. 문제에서. 됐어요?
네.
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거의 넓이를 알고 싶어? 응? 이제 나오잖아, 넓이. 그럼 이 높이를 알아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예.
그쵸?
예.
예.
그러면 이 점이 몇 컴마 몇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예.
네.
그럼 이 점이 몇 컴마 몇인지 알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얘네들을 연립하면 되죠.
연립 어떻게 하는지 까먹었어요, 선생님.
<laughs> 야.
자, y는 x 더하기 1과 그 다음에 y는 뭐예요? 마이너스 x 더하기 3을 둘 다 만족하는 점이 이거죠.
예.
그죠? 맞아요? 아니에요?
X를
맞죠?
맞아요.
그럼 이거 연립하면 되잖아.
오늘따라 대충 그리시는데.
됐어요?
네.
연립 못하는 사람.
연립은 대입법 쓰겠습니다.
너.
대입법. 그럼 y는 뭐예요? Y 대신에 이걸 여기다 집어넣어.
선생님, 그럴 필요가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x 더하기 3은 x 더하기 1이죠.
마이너스 X 3 네.
됐어요? 이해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그리고 2x는 2x는 1.
세.
Y 대신에 이걸 통째로 여기다 집어넣었다고. Y.
뭐 X는 2네.
이게 다 y니까.
야, x 1이야.
됐어요?
1이야?
네.
유정이 안 된 표정인데.
아, 1이네.
유정이 안 되죠?
이제
자, 이거 연립 잘해야 돼. 자, 유정아 봐봐.
난 연립만 안 해.
y는 뭐예요? x 더하기 1이지.
어이구, 애들 다 떨어졌네.
그다음 y는 뭐예요? 마이너스 x 더하기 3이지. 그러니까 이게 y가 중간에 있으니까 이 y를 빼버려도 둘이 같잖아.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둘 다 y는 y는이잖아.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 같다라고 해놓으면 돼요. 자, 됐어요? 자, 이거 풉시다. 그럼 어떻게 돼요?
X는 1, 2,
2x는 2 맞아요?
예.
X는 얼마예요?
1, Y는 2,
1. y는 여기다 집어넣어요. X는 1일 때 y는 얼마야?
2,
2. 그러면 이 점이 몇 컴마 몇?
1,2.
1, 2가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x는 1, y는 2가 뭐예요? 이거의 해잖아.
네.
그죠? 이거의 해죠. 이거를 방정식으로 바꿨을 때 어떻게 돼? X 빼기 y 더하기 1은 뭐야? 0. 이거의 뭐야? 해잖아, 해.
네.
맞죠? 어렵나요? 지환이 어려워? 한 번 더 해보자.
네?
선생님 이거 도형이에요? 계산이에요?
도형과 계산이 합쳐진 거죠?
그러니까 나 도형과 계산 합쳐진 거 딱 치는데.
1번 못하겠다.
이거 뭘 지워야 되나? 여기다 하나 더 할까? 자, 필수 문제 2번, 개념 확인은 2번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거 개념 확인 1번 답이에요. X는 1, Y는 2. 적어놓으세요.
누구자는 분?
개념 확인 1번, X는 1, Y는 2.
내가 무슨 마법을 보고 있는 것인가?
이제 지울게요.
지우세요.
네. 한 번 더 해볼게.
네?
개념 확인에 1번이라 하셨.
야, 내가 가장 싫어하는 부분이다.
개념 확인 1번.
Y는 2였지?
자, 2번.
기억력 못 썼다.
조용. 2번. 2x 더하기 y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3x 마이너스 2y는 얼마예요? 9. 맞아요?
네.
그럼 대충 그려볼게. 그럼 거기 좌표 평면의 그림이 어떻게 됐냐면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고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되고 그다음에 뭐 이렇게 됐죠. 그랬을 때 이 점을 구하는 거죠, 이 점.
어떻게 대충 그렸는데 잘 그려지지?
잘 그렸어? <laughs> 이 점을 지나야 이게 뭐예요? 연립방정식의 해죠.
교점.
그럼 그거 읽어봐. 교점이 몇 컴마 몇인지.
1,
1, 마이너스 3이죠.
1, 마이너스 3.
그러면 이 연립방정식의 해는 뭐예요? X는 1, Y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3이라고요. 네. 자, 실제로 나온지 볼게요. 연립방정식 가감법 써볼게요. 유정아, 가감법은 안 까먹었겠지?
가가.
자, 양변에 얼마 곱해요?
설마 까먹어 하고 있어요.
2를 곱합니다.
2.
그럼 어떻게 돼요? 4x 더하기 2y는 마이너스 2, 얘는 3x 마이너스 2y는 9.
마이너스 2. 9.
그러면 더할까요? 뺄까요?
좋아요.
더해요.
더해. 그럼 7x는 7, x는
7.
1.
1.
1. 여기다 집어넣을게요. x는 1.
Y는 마이너스 3.
2 더하기 y는 마이너스 1이니까 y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실제로 나오죠. 이 교점이랑 뭐예요? 이 교점이 뭐야? 이 연립방정식의 뭐예요?
K.
해입니다. 해. 1, 마이너스 3이 마이너스 3.
그러면 필수 문제 1번은 안 해줘도 되겠지?
예.
얘들아 봐봐. 교점의 좌표는 뭐야?
아.
교점의 좌표는 뭐야? 연립방정식의 해.
네.
기억해. 거기다 교점. 연립방정식의 해 써놔.
응?
거기 있네. 위에 보면. 그치?
아, 그럼 안 써도 되겠다.
빨간색으로 표시하세요. 연립방정식의 해 동그라미.
표시하는 건 싫었어.
교점의 좌표 동그라미. 그게 두 개 같아요. 엄청 중요해요. 별표 5개 하라고 했어.
별표 15개.
10개까지는 아니야.
선생님 저 빨간색 이거 안 나와요.
5개만 해.
어디다 맞추라고 그랬지?
선생님 이거 빨간색 안 나와요.
빨간, 잠깐만요.
모르겠다.
아니 이럴 때 볼펜이 안 나오네.
정답.
필수 문제 2번. 자, 잘 봐. 이런 게 이제 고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 계속 응용이 되니까 잘 보세요.
아,
어디 아파?
어려운 문제는 전부 다 이걸로 나와요. 또 그러면 여기가 x 마이너스 2y는 b고 여기는
몇 번이에요 저거?
아,
ax 더하기 y는 마이너스 3이고 필수 문제 2번 해봅시다. 자, 문제부터 읽어볼게요. 오른쪽 그림은 녹화되고 있어요? 오른쪽 그림은 감독.
감독이야, 감독. 영화야.
송감독.
저 김씨인데요.
알고 있는데 김씨는 너무 많으니까.
김감독.
자 보세요. 오른쪽 그림은 연립방정식 이거의 해를 구하기 위해서 두 1차 방정식의 그래프를 각각 그린 것이다. 상수 AB의 값을 각각 구하시오. 교점이 몇 콤마 몇이에요?
마이너스 2,1.
거기다 써놓으세요. 마이너스 2,1이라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와.
됐어요?
없어요.
응?
써놨어요? 자, 봐봐.
아,
그럼 얘가 뭐예요? 마이너스 2,1이죠? 맞아요?
네.
자, 그럼 요 식이 지금 이거죠? 그죠?
네.
그리고 이 식이 뭐예요? 지금? 요거죠?
네.
그죠? 그럼 이 식을 그래프를 그려놓은 게 이거고 이 식의 그래프를 그려놓은 게 이거죠? 그럼 교점은 요 식도 만족하고 요 식도 만족하는 놈이죠? 그러니까 이 식도 만족하고 이 식도 만족하는 애지?
네.
그게 연립방정식의 해예요.
알겠어요, 유정아? 1번식과 2번식을 모두 만족시키는 해가 뭐예요? 2, 아, 마이너스 2, 뭐예요?
1.
1. 이게 해죠, 해. 교점이 이거의 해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적어 놓읍시다.
네. 자, 그럼 해라는 건 뭐야? 1번식과 2번식을 x, y에 대입했을 때 만족해야 돼. 그럼 x에다 얼마 집어넣고? 마이너스 2 넣고, y에다 1 넣고, 여기다 마이너스, 여기다 1, 여기다 마이너스 2, 여기다 1 넣어서 계산할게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럼 마이너스 2a 더하기 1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a는 마이너스 4, a는 2.
2.
그 다음에 여기다 집어넣을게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는 b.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그럼 b는 마이너스 4. 뭐 구하는 거예요? 아, 각각 구하는 거예요? A는 2, b는 마이너스 4. 됐어요?
선생님.
다음 136쪽.
136조.
136쪽은 6쪽만 하면 이제 앞에 거 다 풀 시간 줄게.
와.
지워요?
네. 지웁시다.
응. 이제 진짜 마지막, 대망의 마지막, 그냥.
아,
대박이야.
마지막에 마지막 개념. 자.
마지막이라고 뭘 하신 거예요?
아,
응?
숙제.
이번엔 진짜 마지막.
맞아.
아, 숙제 많겠다.
그러니까.
나 수요일 숙제도 안 했는데.
너도?
아직도 안 했어?
나, 나 원래 당일치기야.
나도 당일치기야.
내일
나 책 펴보지도 않았는데?
나 했어. 나는 당일치기야.
자, 이제 조용.
야, 난.
자. <clears throat> 1학년 2학기 기억을 조금 떠올려야 돼.
예? 1학년 2학기요?
두 직선의 위치관계.
그게 뭐죠?
제대로 배우질 않았는데.
그 꼬인 거 아니야?
자, 두 직선의 위치관계. 안 배워도 돼. 꼬인 위치는 공간에서 위치관계고. 응?
뭐 두 직선이
서로, 두 직선은 서로
아, 평행이나 수직이나
평행. 평행.
한 점에서 만나거나,
맞점에서
현주에서 만나거나 평행하거나 일치하거나.
그다음 아니면 두 직선은 서로 평행하거나, 아니면 두
일치.
일치.
직선은 일치하죠. 됐어요?
아, 난 일치하는 게 너무 좋아.
그러면 얘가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응.
미지수가 몇 개?
어, 세 개다.
미지수가 두 개. A, B, C는 숫자가 들어갈 자리고 X, Y를 미지수로 보는 거야.
아,
미지수가 두 개 몇 차 방정식이에요? 1차 방정식.
에이.
A, B, C는 숫자로 보고요. X, Y만 문자로 보면 미지수가 몇 개? 두 개의 1차 방정식. 얘는 뭐로 바꿀 수 있다? 1차 함수로 바꿀 수 있다. 아까 좀 전에 계속 했던 거잖아.
죄송.
그렇죠.
그쵸?
예.
그러면 얘는 a 다시 x 더하기 b 다시 y 더하기 c 다시는 0이라고 할게요.
다시는 뭐예요?
프라임.
아, 이거를 a, B, C, D, E, F라고
음악에서 공부한대.
똑같은 것 같은데.
쓰기 싫어서 이렇게 쓴 거예요.
아,
쓰기 싫은 건 뭐예요?
아, 그냥 다른 거라고.
그렇지. 다른 거란 뜻이에요.
왜 D, E, F로 쓰기 싫어?
근데 내가 어떻게 알아?
귀찮으니까요.
귀찮으니까 그렇겠지, 그치?
에?
너무 문자가 많으니까 그렇겠지.
아,
그리고 또 얘랑 비교하려고 그럴 거야.
어차피 A 샵, B 샵, C 샵.
얘랑 비교하려고. 자, 얘는 A 다시, 얘는 B 다시, 여기는 C 다시. 됐어요?
응.
자, 그러면은 이 교점이 어디 있어, 얘는?
이거 왜 선택한
얘는 교점이 한 점에서 만나죠?
저기. 예.
Prime prime.
교점. 두 직선이 만나는 점. 교점. 얘는 교점이?
없어요.
교점이 없어요.
어디서 보지 않았어?
그 다음에 얘는 교점이.
무한해요.
이거 다 교점이잖아.
와, 무슨
일치하는 건 무수히 많은 거죠?
어, 야, 저 어디서 보지 않았어?
맞아요? 응.
그냥 선이죠?
얘는 교점이 한 개. 얘는 교점이 없고.
연립에서 방정식이 나오고 비슷한데?
얘는 뭐예요? 무한개죠, 무한개.
아,
해다. 네, 해다라고 써있어요.
아, 자, 그러면 얘를 연립방정식으로 바꾸면 이 교점이라는 건 뭐야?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랑 그 다음에 a 다시 x 플러스 b 다시 y 플러스 c 다시 뭐예요? 이거의 해죠. 연립방정식의 해잖아.
네.
교점이. 그치? 그럼 교점이 한 개라는 얘기는 해가 몇 개다? 해가 몇 개다?
음,
해가 한 개다. 그 다음에 얘는 교점이 없어.
해가 없다.
네, 해가 없다.
이거는 해가 없다라는 얘기죠?
네.
이거는 해가 무한개야.
해다.
해가 무수히 많다.
기억나 이거?
네.
해가 무수히 많다라고 표현했어. 해가 무수히 많다. 됐어요?
네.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면 해는 몇 개? 한 개. 그 다음 두 직선이 평행하면 해는 없다.
아,
그 다음에 두 직선이 일치하면 해는 무수히 많다.
해.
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기억이 날란가 모르겠어. 선생님이 두 가지 방법이
열?
안 나요.
있는데 너네 쉬운 걸로 선택하라고 하는 게 하나 있었었어. 자, 뭐였냐면 짝대기 세 개를
기억 안 나요.
아,
해서
분수랑
기억나요? 짝대기 세 개를 해서
뭘 어떻게 기억하는 거야?
세 개 다 똑같은
A 다시분의 A, 그 다음에 B 다시분의 이 계수들을 가져오라고 했어. 이거.
이거. B 다시분의 B, C 다시분의 C.
B. B.
해가 없으려면, 해가 무수히 많으려면 A 다시분의 A랑 그 다음에 뭐랑
다 똑같?
A 다시 C 다시 B.
B 다시분의 B랑 그 다음에 연립방정식이 했었어 분명히.
다 똑같아요.
예.
해가 무수히 많으려면 이 세 개의 B가 다
이거 연립 방정식이 나오는데.
같아야 한다.
똑같아야 된다 그랬어? 그치?
네.
기억나요 이거?
근데 왜 저 기억이 안 날까요? <laughs> 대답은 할 수 있는데.
너 대답을 안 해줬구나.
그 다음에 해가 없으려면
마지막 거만 달라.
해가 없으려면 요거는 같고 그 다음에 마지막 상수항끼리만 달라야 된다 그랬어.
상수항은 달라야 돼요.
달라야 돼요.
그 다음에 지금 몰랐어도 돼. 지금 외우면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요건 안 했었어. 해가 한 개이려면 이건 안 했었어. 이건 뭐냐면 이 조건은 필요 없습니다.
오.
조건은 필요 없고 요것만 다르면 돼요.
오. 오.
네. 해가 한 개이려면. 네.
그럼 그 C는 같아도 되고 달라도 되는 그냥 상관없는 수니까 저거 두 개만 비교한다는 거예요.
요거 두 개만 비교한다고요. 세 가지. 자, 외우셔야 되고 그 이유를 한 번만 다시 설명할게요.
어떻게
자, 조금 이유를 한번 다시 한번 옛날 기억을 떠올려 볼게요. 자,
그렇게 옛날도 아니야.
그렇게 옛날 기억은 아니야?
네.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얘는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이죠.
그렇죠.
얘를 y는 하고 바꿀게. 그럼 by는 어떻게 돼? By는
나 마이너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아니죠, 이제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c인가요?
AX 마이너스
그럼 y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죠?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
네.
맞아요?
네.
그 다음에 a 다시 x 플러스 b 다시 y 플러스 c 다시는 0이죠.
네.
얘를 같은 방법으로 고쳐봐. 그럼 어떻게 돼? y는 마이너스 b 다시분의 a 다시 x 마이너스 b 다시분의 뭐예요? c 다시죠.
다시.
다시.
됐어요?
네.
예.
자, 잘 들어봐. 지금부터. 자, 그러면 두 직선이 지난 시간에 한번 했었어. 한 점에서 만나려면 평행하지만 않으면 돼. 평행하지 않다는 얘기는 기울기가 조금이라도 차이 나면 평행하지 않는다 그랬어, 시준아.
예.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이게 조금이라도 차이가 나면 왜 그렇다 했어, 이게?
쭉 가면
조금이라도 쭉 가면 언젠가는 가서 이게 만나기 때문에 그랬다 그랬지.
만나면 만난다.
네.
그래서 한 점에서 만나려면 여기 보세요, 시준아. 한 점에서 만나려면 뭐만 다르면 돼요?
기울기.
기울기만 다르면 되지.
기울기.
이해돼요?
예.
이거 잘 기억해. 자,
평행이랑
기울기가 다르다는 얘기는 얘의 기울기는 이거였고요. 얘의 기울기는 이거죠.
예.
네.
맞아요? 그럼 기울기가 다르다는 얘기는 마이너스 b분의 a랑 뭐랑 마이너스 b 다시분의 a 다시가 달라야 된다는 얘기죠.
응.
네.
됐어요? 자, 이거 정리할게요. 같지 않다도 같다처럼 정리하면 된다 그랬어. 같지 않다도 같다처럼 쭉 정리합니다. 자, 그럼 양변의 마이너스를 제거할게요. 됐죠?
예.
그냥 같다처럼 보고 정리하면 돼.
그 다음 잘 봐. 우리가 A분의 B는 C분의 D죠.
네.
그럼 이 식은 뭐와 같아요?
A B.
이렇게 곱한 것은 이렇게 곱한 것과 같죠?
아, 플러스 방법.
A D
그럼 B 곱하기 C는 뭐와 같아요?
A B
A 곱하기 D죠. 그러면 얘네들이 위치 바꿔볼게.
네.
얘네들이 위치 바꿔보자. 그럼 어떻게 돼? B분의 B는 뭐야, 어떻게 돼?
C
C분의 A. 얘네들이 위치 바꿨어.
같.
그래도 어떻게 돼? 이 식이 돼요, 안 돼요?
돼요.
되죠? 그럼 이 식이랑 이 식이랑 이 식은 다 같은 식이죠?
네.
네.
지금 이 말이 이해돼요?
네.
예.
네. 그럼 끝났어. 자.
아유.
지환이 좀 힘든 것 같아. 자, 얘랑 얘랑 위치 바꿀게요. 얘랑 얘랑.
아하.
얘랑 얘랑 위치 바꿉니다.
네.
그럼 어떻게 돼요?
A 다시 B
A 다시분의 A는 같지 않다. 뭐랑? B 다시분의 B랑.
B 다시
됐어요?
네.
자, 다시. 두 개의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려면 뭐가 달라야 돼?
1 B
기울기가 달라야 된다는 건 이거죠.
네.
얘를 정리했더니 어떤 식이 나왔어? 저 식이 나왔잖아.
A 다시
이야.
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요거 하나만 더 할게.
아.
해가 아니야, 해가 무수히 많다 하나만 더 할게.
예?
해가 무수히 많다 하나만 더 하자고. 이제 금방 해.
방금 한 건 뭐였어요?
자, 해가 무수히 많으려면 기울기는 같고
해가 한 개인가?
다
Y 절편도 같아야 돼.
다.
그러면 해가 없으려면 기울기는 같고 Y 절편은 달라야 돼.
Y절편은 달라요.
자, 볼게요. 다 같은 걸로 한번 해볼게. 자, 기울기는 어떻게 돼? 기울기는 같고, 그 다음에 이게 뭐예요? 이게 Y 절편이지? 얘들아, 선생님 원래는 외우기 시키는데 너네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Y 절편은 서로 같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B분의 C랑 뭐랑 같아야 돼?
같아야 돼요.
B 다시 B
마이너스 B분의 C랑 마이너스 B 다시분의 뭐야?
마이너스 4분의
C 다시는 같아야 돼. 기울기는 같고 Y 절편도 같아야죠.
같아야 돼요.
그러면 해가 무수히 많죠.
네.
와.
이 식을 가지고 이걸 만들 거야. 그러면은 양변을 금방 만들어.
일단 마이너스.
아까처럼 만들 거니까 플러스로 바꿔주고요. 양변을 플러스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저식 만들려면 요거 두 개를 바꿔요.
네.
바꿔도 된다는 거 이해하잖아 이제.
네.
네.
그쵸? 그럼 얘는 어떻게 돼? A 다시분의 A랑 뭐랑 같아져? B 다시분의 얘네들이 바꾸면 얘가 이쪽으로 올라가는 이렇게 되죠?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얘랑 얘랑 바꿔버려. 그럼 어떻게 돼요?
C 다시
얘를 먼저 쓸게요. 그럼 B 다시분의 뭐가 돼?
2.
B 다시분의 B는 얘를 여기다 쓸게.
C 다시 C.
C 다시분의 C. 결국 어떻게 돼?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으니까 얘네 셋이 같으면 되지.
예.
됐잖아. 자,
생각보다 풀어보면 복잡하지 않을 것 같은데.
푸는 건 요것만 외우면 돼. 요거 세 개만 외우면 되는데 이 식이 왜 나왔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아,
안 궁금했어?
네.
궁금하진 않았어요.
자, 궁금하진 않았어? 자, 해가 무수히 많으려면 뭐는 같고 기울기는 같고 뭐가 같아야 돼?
아, 기억.
Y 절편이 같아야 돼.
Y절.
그럼 이게 기울기가 같다는 뜻이고 이게 Y 절편이 같다는 뜻이죠.
네.
네.
그러면 이게 이 식을 정리하면 어떻게 나와?
뭔가 일부러 좀 족보를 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죠. 그럼 해가 없다도 말해볼게. 해가 없으려면 기울기는 같고 Y 절편은 달라야 되잖아.
맞지 않다.
기울기는 같고 Y 절편은 어떻게 돼야 된다 했어? Y 절편은 달라야지 평행하다 그랬잖아.
다르다.
기억나요?
예.
네.
네.
그러면은 얘네 둘이는 어떻게 해야 돼? 같지 않아야 되죠. 그러면 얘네 B 다시랑 B랑 같지 않아야 되죠.
예.
맞죠? 그러니까 요 식이 나왔잖아. 저 식.
예.
자, 이해된다 손 들어봐봐.
반쯤?
반 정도는 되겠는데?
봐봐.
네.
네.
그래, 이것만 이해해도 엄청난 거죠, 뭐. 자.
약간 이해했습니다. 몇 개 이해 안 되는 게 있긴 한데.
그냥 원래는, 완벽하게는 이해 안 해도 돼요.
완벽하게는 아니어도
원래 설명 잘 안 해도 책에도 없어, 이거. 자,
남의 가족 족보 보는 느낌이에요.
남의 가족 뭐?
필수 문제 3번 하겠습니다. 필수 문제 3번.
남의 가족 뭐 했다고?
네.
족보?
남의 가족 족보 보는 느낌. 내가 왜 그러겠어?
야, 회복에 시간이 필요할.
남의 족보?
네, 남 가족 족보 보는 느낌이에요.
네. 필수 문제 3번.
내가 죽지 않아. 아.
자, 2x 플러스 y는 뭐예요? 2. 그 다음에 ax 플러스 2y는 얼마? 4. 이거 해가 어떻게 무수히?
아,
많아야 된다. 이 방법으로 풉니다. 해가 무수히 많다. 자, 그럼 짝대기 몇 개를 준비해요?
세 개.
3개. 그럼 해가 무수히 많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다 같아야
같아.
같아야 돼요.
돼요. 그럼 계수들을 다 가지고 와. 그럼 여기는 A, 여기는 2, 여기는 계수 2, 여기가 1.
2. 1.
이게 마이너스는 마이너스까지 갖고 오라 그랬어. 그럼 여기는 유정아 여기
네.
A.
봐. 여기는 마이너스 4, 여기는 B.
2.
됐어요?
예.
이걸 가장 쉽게 구하는 방법은 크로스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돼요? A는 4.
A는 4.
그 다음에 얘랑 숫자랑 돌려. 숫자는 이거죠? 얘랑 돌려. 그럼 다시 크로스해. 그럼 2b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2b는 마이너스 4. 그럼 b는 얼마? 마이너스 2. A 더하기 b를 구하는 거네. A 더하기 b는 2.
2.
됐죠? 예, 여기까지. 이제 다 푸셔도 됩니다.
꼭 저렇게.